사람들.
그게 룰이에요, 룰.
저 겐지요?
아니 나 왜 또 루시우야.
나 야타야?
나 왜?
왜 제가?
나 왜 또 자리야야 재미없잖아.
아, 디바 하고 싶은데. 아, 좀 한조 하고 싶은데, 한조. 아, 한조.
한조 기모리.
잠깐만요. 시작합니다. 어, 왜 시작이 안 돼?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 안 된다니까요.
그거 대기실에서 게임 모드 시작하면 안 돼요?
그럼 어떻게 해요? 아니, 안 돼, 안 눌러져요.
아,
버그가 있나봐요.
빰빰.
이제 그 다음에 돼요. 이제 다시 시작, 게임 모드 시작하면 돼요.
안 눌러져요.
어잉?
저한테 줘보실래요?
그거 제가 지정했어요.
줬어요.
아,
<laughs> 아, 왠지 그럴 것 같았어요.
아,
아, 저 디바 못하는 거 어떻게 알았어요?
그냥 왠지 그럴 것 같았어요.
<laughs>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그냥 그거 제 감인데요. 그 팩트가 아니고 감이에요. 왜?
슈바님 안 되죠?
안 돼요.
줘봐요.
왜 시작이 안 되죠?
잠깐만요.
됐다.
아, 가만히 냅두니까 되네?
빰빰.
그냥 즉시 시작하려 하면
빠라밤.
이게 좀 버그가 있나 보네.
될 텐데.
그러게요.
아, 저 딜러 언제 주실 겁니까? 저 딜러?
<laughs>
저도 안 주시잖아요.
<laughs>
아, 루시우 잘 졌는데? 루시우 딜러 아닙니까?
아 근데 저도 주고 있어요.
루시우.
되게 보면은.
저희 클라다님이 뚝배기 다 날리실 거거든요.
딜러인데.
살려주세요.
예, 저 믿어요.
What?
아, 네, 초말림 이거, 아하, 초말림한테 딜러라,
다 날려줄 거라고 믿어요.
저 근데 겐지를 정말 못하거든요.
흰방, 흰방,
3대3은 다르죠?
초지 가자, 초지.
3대3 다르죠.
초지컬.
초코 못 말려님 나랑 초코.
네, 그냥 조화를 그거 디바님한테 붙여놓을게.
모찌룡님은 디바만 때리면 돼요.
아, 아파!
아!
Nice nice nice.
오, 이거 얼마나 안 걸려.
안 보여요, 안 보여요.
감사합니다. 와우.
오, 이거.
아.
오.
죽는다.
아, 초지.
드디어, 드디어 이기나요?
안 돼.
드디어 이기나요?
나샤.
나이스야.
시공 속으로.
<laughs>
나는 디바만 본다.
시공의
아, 민스 같은 거 주지. 아.
디바 자리야 싸우면은 자리야가 아주 유리해.
잠깐만, 방금 누구야, 누구야, 시공이.
<laughs>
자리야 준 걸 후회하게 만들어주겠어.
어허.
맞자, 맞자, 맞자.
<laughs>
제가 봤을 때 탱커 중에는 3대3일 땐 디바 하나만 넣어주면 좋아요. 꾸시기 좋아요. 궁 채우고.
아니, 내가 너무 많이 맞았어, 이거.
<laughs>
아, 근데 디바도 활용 잘하면 좋은 것 같아.
아니. 제가 봤을 때
위치 브리핑 중.
거점.
3대3에선 디바가 쉽지 않을 거예요.
아, 근데
안 보여요, 거기 지금 저.
잘해, 잘해요.
오지게 패요.
디바 킬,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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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펑.
오, 이거 봐.
다 죽였다. 다 죽었다.
상성이 좀 어려워.
저 일 좀.
아, 송하나? 딜링 세죠? <laughs> 송하나, 딜러죠, 이 정도면?
힐, 힐.
어? 저 개핀데?
와, 다, 안 타죠?
야, 잡아야 한다.
나이스, 탔다.
어, 디바 탔다.
야, 이거 봐.
무슨 짓이야.
이번에 잘했는데?
어이구.
아유, 나 또 터져.
디바펑.
<laughs> 송하나로 다시 변신?
루시우 부조화던데 저기 주방 다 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핸들에.
나 힐, 힐.
안돼 안돼.
어.
아하.
어, 이거 잡을 수 있는데? 싹 가능인데, 싹 가능?
위도우 해도 안 돼.
디바 없으니까 잡을 수 있어요.
진짜 싹 가능. 야타님의
아, 근데 저쪽 딜이
아,
위도 진짜가 싹 가능, 진짜.
너무 세. 저쪽 딜이 너무 세.
일로 와봐요, 일로 와봐요. 유매님 일로 와봐.
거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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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쳐.
근데 이게 겐지가 너무 거라서.
왼쪽으로 돌아요.
아, 까비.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아직 안 끝났지, 안 끝났지. 10초면 충분하지.
야타 먼저.
오, 이거.
heal, heal, heal.
이거 몰라요, 몰라요.
어,
아, 아니?
캔디디 튜프.
비트가 탔다고요?
비트!
아이, 비트가 뭔 벌써 비트가 뭘 차.
와.
겐지다.
겐지야 뽑고 들어가자.
오, 오, 하지만!
겐지궁, 겐지궁, 겐지궁! 도망가, 도망가!
와, 이거 대박이었다.
나이스.
아, 이거 대박이었다, 이거.
와.
아, 까비.
아, 이거 대박이었다. 대박이었다.
야,
겐지궁에.
이야,
초지.
아.
대박이었다. 이건 재밌게 하네. 역시 원원원이야.
<laughs> 같은 척도 다른 느낌이네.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이쪽 초지는 초지고요. 우리 쪽 초지는 이제 초지컬.
<laughs>
얘 나 진짜.
그래, 그때 대박에서 받았었지.
아, 이거 없네.
<laughs>
아, 재밌네요.
미치.
피지는 짜내야죠.
짜내야죠.
아.
<laughs> 허씨.
Wow, fantastic. Amazing.
ABC, 그렇죠. ABC와 초. 아, 디바 지금 또 터지나요? 또 터지나요?
안 보여요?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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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어, heal me, heal me.
물러날 줄 아는 디바.
나 이거 위험한데?
<laughs>
루시우 개핀데.
잠깐만, 지금 체력 관리 하기 시작했어. <laughs>
어, 잠깐만, 잠깐만.
<laughs> 역시 이 그림이 나오네, 이게.
디바.
오, 근데, 아, 레드. 이게 야타 원일이라 이게 확실히 루시우한테는
우와!
어?
딸리지. 아, 이거 크죠.
맞아, 이속 어.
안 돼. 죄송해요.
오, 이번엔 합이다.
개피 다 만들어놨어.
어, 디바, 디바, 디바.
개피 다 만들어놨어. 개피로 다 만들어놨어.
넌 죽었어.
합이 좋다. 역시.
죽었어.
위도우는 76이죠. 예.
할 수 있어.
동하나 화이팅!
맞아, 맞아.
동하나 화이팅! 동하나 화이팅!
잡을 수 있어. 잡을
동하나
그럼요,
수 있어.
화이팅! 동하나 화이팅!
그럼요, 그럼요.
잡을 수 있어.
그렇죠. 야, 이번엔 합으로다가 좋군요.
<laughs>
예, 그냥.
누가 지금 샷건 치는데요? <laughs>
아, 샷. 그 어설프게 땡겨 칠 바에는, 예, 그냥 다다닥 쏘는 게 낫습니다.
<laughs>
초코우유가 호시한테 비빈대.
<laughs>
피지. 피지.
제가
세상에.
세제가
아, 이제 저분 포기하셨어.
여동님
아, 저분 이제 포기하셨어.
아, 비존데수.
피존인. 잠깐만요. 요거 그림이,
위도 개피. 위도 초개피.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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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루시우가, 오!
어, 안 돼.
오.
어, 뭐야.
와, 대박.
와, 이거 소리 와.
갈렸네요.
네, 갈렸다.
루시우 너무 나갔어.
예.
아, 야따 캐리.
와.
<laughs>
<laughs> 루시우가.
와, 진짜.
키스.
저 키세트는 못 맞.
예, 아, 잘하셨어요.
<laughs>
개구리 볼에 바람이 나나.
<laughs>
저 나중에 개구개구라고 운다는 거 아니야?
그건 두꺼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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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두꺼비 근데 어떻게 울어요?
두꺼비.
두꺼비 우나?
안 울어요.
아, 두꺼비 두껍하면서 운대.
어.
<laughs>
잠깐. 아니, 빨리 오시죠.
아니에요. 그러면은 꺽 하고 듣는 거야?
예.
오, 그래.
어.
주방 없어요? 자방도 없어요? 왼쪽 멀리 위도. 위도 혼자 왼쪽 돌았어요.
루시우 개피, 루시우 초개피.
루시우 안 돼?
오.
루시 초개피, 리레
으.
크림 제가 웃어드릴게요.
초개피.
하하하.
잠깐만.
오.
오.
아니, 겐지님 위도 보는 거 아니었어?
주방,
네? 아, 못 갔었어요.
<laughs>
괜찮아.
빠지셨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뭔 소리예요? 야타가 봐야죠.
2층에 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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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오, 뭐야?
아, 위도, 위도.
덤벼! 덤벼!
아, 잠깐만, 위도 필! 나이스.
오!
나이스 위도 컷.
오!
어, 졌다.
어, 나이스.
와.
후!
오.
아니, 뭐야? 저 팀 계속 이겨요.
예.
아, 초지컬.
이상해.
인정.
뭐죠? 계속 이기는데?
이상하다.
야, 초지컬.
야, 이건 뭐.
너무 잘한다.
어떻게 계속 이길까? 어허.
아, 아까 어그로 던지도 멋있었는데 저것보다.
요.
아, 저 가다가 하다한테 죽을 그냥.
요.
아, 나와보세요, 나와보세요.